지난 시간에 놓아버림의 에니어그램 잘 공부하셨죠?
네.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에니어그램. <laughs> 네. 자, 이렇게 놓아버림까지 다 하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뭔가 내가 충분하지 않다고 느껴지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 내가 부족하다.
네.
음.
지금부터 영적인 여행을 할 때 언제나 지금 여러분들은 여러분 자체로 그냥 괜찮습니다. 네. 그런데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내가 좀 나아졌다.
음.
이런 여러 가지를 공부하고 내가 그것들을 실천하면서 좀 나아졌다라고 생각하는 게 혹시 나만의 환상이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따금씩 내 자신에 대해서 의구심을 갖게 되는 거죠.
음. 음.
나아진 거 맞아?
음.
그냥 똑같은 거 아니야?
음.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점검할 수 있죠? 누구한테 물어보면 그들이 객관적으로 평가해 줄 수도 없고 내 자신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쵸.
<laughs>
아, 뇌에다 뭘 썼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렇게 숫자로 표시되는 뭐 이런 거.
네, 네네. 어.
그때 유용한 것이 우리가 각 유형마다 공부할 때 이야기했던 발달 수준.
음.
이것이 상당히 유용합니다.
그쵸.
이렇게 여러분들이 에니어그램을 관심을 가지면 내가 아, 지금 5단계구나, 6단계구나, 그걸 좀 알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게 알고 놓아버림의 에니어그램으로 돌려봤고 내가 용서도 해봤고 많은 것을 노력해봤는데 진짜 내가 좋아진 게 맞아?
음.
했을 때 그 발달 수준에서 따라가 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 조금 나아졌네? 이걸 느낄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각 번호마다 어떻게 되는지 여기 예를 들어줬어요. 그걸 한번 읽어봐 드릴게요.
음. 네.
예를 들어서 4번 유형이라면 움츠림, 부정적인 자의식, 비판에 지나치게 민감함, 변덕스러움, 요게 이제 모든 수준에서 5에 나타나는 행동들이에요.
음. 음. 음.
4번일 때 5 정도 수준이라면 요런 게 나타나는 거죠.
음. 음.
근데 그런 4번이 조금 더 자신한테 묶여있지 않고 조금 더 외향적, 비판에 그리 민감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드러낼 수 있다면, 그리고 에너지가 더 많아졌고 창조적이고 주의를 외부로 돌릴 수 있다면, 이게 모두 다 수준 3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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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진보를 이루었구나를 판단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늘 읽어보면 좋겠네요.
네네. 맞아요.
붙여놓고.
맞아요.
음.
7번 유형이라면 어떨까요?
지나치게 이것저것 하지 않고 진득하게 뭘 하고 있으면은 난 업그레이드 됐다.
오, 맞아요.
역시나 훌륭해.
<laughs> 이것도 책을 한번 읽어볼게요.
음?
7번 유형이 덜 산만하고 덜 충동적이 된다면, 그리고 자신이 하는 경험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다면 성장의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 것으로 보아도 된다라고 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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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각 유형마다 그 발달 수준을 읽어보시면 훨씬 도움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에니어그램 자체가 진정한 진보의 표시를 명시해 주는 걸로 좀 내가 그 수준을 판단할 수 있다는 게 다른 성격 유형들하고 좀 다른 점인 것 같아요.
음.
내가 그래도 조금 나아지고 있구나를 좀 평가할 수 있다는 거죠.
음. 집에다가 애들 한글 배우는 걸 붙여놓는 것처럼 하나 더 붙여두면 좋을 것 같네요.
네. <laughs> 네, 자신의 발달 수준.
음, 음, 음,
네. 여기에 더불어 좀 더 까다로운 질문이 남아있어요.
음,
우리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더 편안하게 있을 수 있고 삶을 더 잘 이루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환경으로부터 영향을 받는 것을 끊어버리고 자신의 경험을 영성화하는 것에 점점 더 능숙해지는 것은 아닌가. 우리는 정말 진리로 나아가고 있나? 우리 환경에 덜 영향받고 진짜 내면에 집중할 수 있나? 라는 것에 좀 가까워지고 있는지 그걸 질문 스스로 해보는 거죠.
음, 음,
환경에 영향을 받는 것은 모든 생명체들의 당연한 일들이지만 그 환경에 좌지우지 되면은 사실 영속적으로 내가 편안해질 수는 없거든요.
음, 음,
근데 우리 내면에 그걸 이룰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 그걸 자꾸 외부에 비춰보는 거죠.
음.
그걸 다 유연하게 받아들이면서도 우리는 영성적으로 조금 더 진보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쉬운 거 아닌가요?
어떻게 쉽죠?
환경에 너무 영향을 받는다는 거는 결국 좌지우지 된다는 거일 것이고, 그렇다고 해서 환경을 무시하고 사는 거는 그건 덮어버리는 거거나 아니면 차단하는 거기 때문에 그것도 아닌 것이고, 항상 열려는 있어서 느끼기는 하나 그 느낌이 들어왔을 때 그것을 다시 한번 비춰보면서 내가 왜 이런 느낌이 들까를 생각을 하고, 아까 저번 편에서 말씀하셨던 순환고리를 돌아도 좋고, 아, 내가 왜 이러는지를 느끼는 거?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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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시 훌륭한 학생입니다.
<laughs> 네, 훌륭하세요. <laughs> 네, 에니어그램을 함께 이렇게 공부 옆에서 같이 해주신 게 저도 너무 좋거든요.
음,
그래서 스스로의 삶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좀 더 깊이 얘기할 수도 있고 말도 통하고 <laughs> 네, 정말 좋습니다. 네. 그래서 에니어그램의 진보를 표시해 주는 게 어떻게 보면 발달 수준이라고 말씀드렸다시피 발달 수준의 1수준.
음, 음,
1수준은 성인군자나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순간순간 그리로 올라가실 수 있거든요. 늘 영속적으로 수준 1에 있는 거는 어려울 수 있지만 계속 노력한다면 그리로 갈 수 있습니다. 수준 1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은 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제가 더 덕이라고 <laughs> 그 덕을 추구한다고 해서 더덕이라고 제 아이디를 정했는데 그거 저도 모르고 정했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다 보니까 그 진정한 자질들은 다른 말로 덕이라고 이야기를 했더라고요.
음,
그 덕이 무엇인가를 보면 각 유형마다 달라요. 1번 유형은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의 제약을 받아들이는 거죠.
음, 음, 음,
완벽해야 된다를 놓아버리고 그 제약들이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거예요.
음,
그러면 1번 유형이 그 덕으로 갈 수 있는 거고요.
음,
2번 유형은 스스로를 소중히 여기고 조건 없이 받아들인다면 내가 이렇게 사랑을 줘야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인간이야 라는 생각에서 벗어나서 스스로를 사랑스럽게 여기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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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했을 때. 그 다음 3번 유형은 정직과 겸손으로 자신에게 진실해질 때.
음,
그러니까 자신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 성공만 추구하는 거죠.
음,
그래서 어떤 쇼컷이나 어떤 방법만 생각하지 않고 자기 자신의 내면에 정직하게 진실하게 다가갈 때, 그때 3번은 그 자질로 가는 거고요.
음, 음,
또 4번은 자신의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실제를 볼 수 있다면, 감정에 치우치면서 다른 것들을 왜곡해서 보거든요.
음, 음,
근데 그것을 하지 않을 수 있다면 4번 유형은 그 덕의 자질로 가는 거고요. 5번 유형은 자신의 모든 생각과 행동에 깊은 의미를 본다면, 생각과 행동을 무언가를 위해서 계속 맴돌긴 하지만 진짜 내면과 연결되지 못할 때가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런다면 덕으로 가는 거고요. 6번은 현실에서 안정을 찾고 일어나는 모든 일에 용기 있게 대처한다면, 네, 안정감을 스스로도 가질 수 있거든요.
음, 음,
그리고 그것들을 스스로 해결할 수 있어요. 근데 무언가 의지하고 싶잖아요. 그것을 벗어날 수 있다면. 7번은 죽음, 상실, 변화에 맞서서 기쁨과 감사를 가질 수 있다면.
음,
내가 두렵고 보고 싶지 않은 것을 자꾸 안 보고 재밌는 것만 찾잖아요.
음, 음,
근데 정말 용감하게 그것들을 맞닥뜨리는 거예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쁨과 감사가 있다면 7번은 그 자질로 가는 겁니다.
음.
8번은 이해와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이 모든 게 자칫하면 또 자가당착에도 빠질 수 있다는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돼요.
네.
내가 그런 상황으로 갔다라고 스스로를
예를 들면, 과대 포장할 수 맞아요.
포장을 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지금 하면서 듣게 돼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유형들이 똑같이 그런 상황에 빠질 수 있는데, 그러면 내가 진짜 제1단계로 간 건지 아니면 내가 그렇게, 맞아요.
네. 네. 그런 척을 하는 건지. 네.
그 부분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아까 말씀하셨던 그건 것 같아요. 내가 계속 불편한 부분이 계속 나와.
맞아요.
그렇다면 진짜 거기 간 건 아닌 거죠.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불편함이 나왔을 때 현재 존재하면서 그 놓아버림의 에니어그램을 다시 한번 순환을 해서 보시면 그 불편함이 어느 고리에서 왔는지를 알게 되거든요.
이거 흔히 얘기하는 힘 좋은 사람들은 이걸 강력하게 스스로 믿으면서 진짜 1단계로 못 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와, 이거 쉽지 않은데?
그래서 고착이란 게 무서운 거예요.
그러니까.
맞아요.
이게 진짜 무서운 거네요.
네. 고착 기질이 변하기 힘든 이유가 그걸 붙잡고 사니까요.
음.
네, 그걸로 내가 밀어붙이니까 그렇거든요.
그래서 맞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것대로 8번 유형이 이해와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나는 용서했어, 이해해 하고 네, 그럴 수도 있죠.
음. 하지만 이해하지 않은 거죠. 음,
네. 그런데 정말 이럴 수 있다면 8번이 그 자질에 다가간 거죠.
음.
네, 어려워 보이나요?
역시 뇌에다 뭐 써야 돼요.
<laughs>
이거 객관화 시키기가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음.
그런데 그런 경지에 오른 사람이 있거든요.
있죠.
네. 그래서 우리는 그 경지에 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음,
네. 부족하지만. 자, 9번은 어떤 걸까요? 삶이 무엇을 가져오든지 모든 것을 끌어안고 평화로울 수 있다면 그것을 피해가잖아요.
음. 아, 맞아요. 그러면서 평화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 진정으로 다 안았는데도 평화로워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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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뒤로 숨지 말고.
와, 쉽지 않은데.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길 위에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음,
그 길 위에서 늘 헤매겠죠.
음, 음,
인간이니까. 내가 가진 고착은 타고난 거니까. 네, 그런데 또 불구하고 내가 나 스스로를 자꾸 바라볼 수 있고 현재 내가 왜 그런지를 존재해서 바라볼 수 있다면 사실 이 길이 완전히 요원하고 불가능한 건 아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스스로 불편한 것 때문에 얼마나 많은 선택들에서 일그러질까요, 우리가.
음,
그것을 좀 더 정말 편안하고 내 스스로에게 기쁨이 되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것도 사실 이걸 다 놓아버리고 스스로 정말 진정한 덕으로 다가갈 때 그걸 이룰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